자, 천이백칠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점 사 마이너스 칠을 점 사 칠로 옮기는 대칭이동에 의해서 다음 직선이 옮겨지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A, B라는 점이 있는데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Y의 부호가 바뀌고요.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X의 부호가 바뀌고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엑스와이 부호가 모두 바뀌고요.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엑스와이 자리가 바뀌어요. 자, 요거 기본적인 대칭 이동이니까 기억을 하시고, 자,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뭐 y는 뭐 px 플러스 q라고 하면 여기 a, b라는 점이 있다. 자, 이럴 때는 요 점 좌표를 모르잖아요. 대칭 이동한 점 좌표를 몰라요. 그죠? 그럼 이 점을 어, 뭐 엑스 원, 와이 원으로 두고 요 둘의 중점이 요 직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중점의 식을 만들고 대입해서 하나의 식을 만들고, 자, 둘을 연결한 기울기가 요 직선이랑은 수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수직이라는 걸 이용하셔야 되고 중점 조건을 이용하셔야 돼요. 자, 나중에 문제가 나오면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사 마이너스 칠이 사 칠이 됐습니다. y의 부호가 바뀌었죠. 그러니까 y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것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요 직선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y의 부호가 바뀝니다. 자, 이 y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돼요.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오가 되죠. 는 영. 따라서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